딱! 먼저 표고버섯을 깨끗이 씻어줘요. 밑동은 가위로 잘라줘요. 표고버섯을 마음대로 잘라줘요. 찹쌀가루에 표고버섯을 골고루 입혀줘요. 찹쌀가루와 찬물을 일 대 일 비율로 섞어줘요. 달궈진 후라이팬에 기름을 넣어요. 오 분에서 칠 분 정도 튀겨줘요. 버섯튀김 소스는 따로 참고해주세요. 그 다음 깻잎튀김을 할 거예요. 튀김가루를 입혀줘요. 반죽에 깻잎을 넣어줘요. 일 차로 튀겨줘요. 이 차로 더 바삭하게 튀겨줘요.
그거 안 되나?
음, 네.
네, 아침. 자, 아침 일찍 나갈 거거든.
음.
돌자반으로 주먹밥도 만들어줬어요. 봄에 냉이 미역국은 필수죠. 냉이를 다듬어줘요. 육수를 내줘요. 끓여진 육수에 된장을 넣고 끓여줘요. 육수가 끓으면 냉이와 콩나물을 넣어줘요. 파를 넣고 푹 끓여줘요. 봄과 잘 어울리는 봄나물 튀김과 버섯튀김 한상 차림 완성입니다.
꽃이 벌써 피다니. 아, 벚꽃과 귀여운 고양이. 안녕. 안녕.
안녕. 안녕.